Yo, 막을 수 없어. 골이 계속 들어가네. Yeah. 신발에 묻은 흙을 깨끗이 난 닦아내.
경기 시작됩니다. 마테이스 덜리흐트, 루드 굴리트, 반데이크, 블린, 공 잡는 발락, 케빈 더브라위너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좋은 기회, 키퍼 멋진 다이빙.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루드 굴리트.
네, 바로 이거죠. 정확히 헤딩 타이밍을 잡고 있었습니다.
제공권을 장악합니다. 헤딩골입니다.
네, 멋졌습니다. 이마에 정확하게 맞았죠? 이렇게 세트피스에서 득점을 하면 경기 운영하기가 상당히 수월해지거든요.
루드 굴리트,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검은 튤립 굴리트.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루드 굴리트, 가레스 베일, 허리케인 레이카르트, 카일 워커의 태클, 케빈 더브라위너, 루드 굴리트. 4성급 경기장 파르크 데 프랭스에 와 계십니다. 파리의 상징이죠.
그렇습니다. 파리 상징이긴 한데 아직까지
골키퍼 펀칭, 감독이 마음 편하겠는데요.
아주 좋은 펀칭입니다. 기본기가 잘 되어 있습니다.
골키퍼에게 패스합니다. 야스퍼르 실러선, 좋은 판단, 좋은 위치 선정, 인터셉트합니다. 손흥민, 황제 호나우두, 상대팀의 공을 넘겨줍니다. 득점합니다. 리틀 카이저 미하엘 발락. 점수차가 두 골차로 벌어졌습니다. 2대 0에서 시작합니다.
손흥민. 태클 들어갑니다. 왼쪽 측면 줄 수 있습니다. 네이마르, 에르난 크레스포. 네이마르 크로스 올립니다. 골키퍼 이번엔 펀칭하는 걸 택했습니다.
네.
그대로 헌신적인 수비를 볼 수 있었습니다. 골라인 벗어납니다. 아, 수비수에 맞았기 때문에 코너킥입니다. 포수멘사 좋은 수비입니다. 황제 호나우두, 베일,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프랑크 레이카르트, 루드 굴리트, 케빈 더브라이너. 자, 이런 데서 태클 들어가면 상대 숨 막히죠.
아주 타이트하게,
자, 이 정도 각도라면 키퍼가 긴장할 수 있는 좋은 위치입니다.
상당히 좋은 득점 기회를 맞았어요. 전문 키커들이 있거든요.
아, 이 정도 거리라면 득점을 기대해 봤을 텐데 아쉽게 빗나갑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아쉬운 찬스죠. 지금 위치는 사실 키퍼가 반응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렇죠.
정확하게만 들어갔으면 됐을 텐데 아쉽습니다.
크레스포. 공격수가 약간 마음이 앞섰습니다. 좀 먼저 들어갔기 때문에 결국 옵사이드에 걸립니다.
그렇습니다. 좀 노련하지 못하네요. 지금 같은 흐름에서 굳이 오프사이드를 범할 이유가 없거든요.
추가 시간 3분이 주어집니다. 크레스포. 찬스죠. 아, 인터셉트 당하는 음바페. 반데이크의 수비 좋습니다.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전반 주요 장면을 저와 장지현 해설위원이 하프타임 내내 봤는데 좀 지적할 만한 사항들도 있었습니다. 그 부분을 감독들은 보완해야겠죠.
그렇죠. 전반에 잘 됐던 부분, 또 잘 되지 않았던 부분 잘 숙지하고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베일, 반데이크, 허리케인 레이카르트, 데일리 블린트, 검은 튤립 굴리트. 자, 잘 넘겼습니다.
네, 좋은 패스입니다.
루드 굴리트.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루드 굴리트, 프랑크 레이카르트.
네, 굿패스입니다.
선방입니다. 다이빙 펀치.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꾸.
아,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자, 옆을 봐야죠. 네이마르. 수비 지역에서 공 인터셉트.
네, 아주 좋은 패스입니다. 저 선수 오늘 패스 정확도가 상당히 높은 것 같습니다.
더브라이너. 공 잡는 베일. 검은 튤립 굴리트. 허리케인 레이카르트. 손흥민. 찍어찬 공, 하지만 살짝 낮았습니다.
아, 살짝 찍어 올렸는데요. 아쉽죠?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황제 호나우두. 더브라이너. 루드 굴리트. 윙 플레이를 해보겠다는 얘긴데요. 홍철. 호나우두. 프랑크 레이카르트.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네, 바로 이거죠. 정확히 헤딩 타이밍을 잡고 있었습니다.
주장 완장이 빛날 수 있는 멋진 골입니다.
그렇습니다. 야, 주장으로서 책임감을 다한 이런 득점이죠. 팀 분위기를 올릴 수 있게 됐습니다. 키퍼들이 제일 싫어하는 골, 바로 이 헤딩골이거든요. 순간적으로 공의 방향을 완전히 바꿔놨습니다.
펀칭! 골키퍼 좋은 판단입니다.
아, 펀칭으로 위기를 잘 벗어나네요. 아, 한 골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의 키퍼의 이러한 선방, 동료들에게 아주 큰 힘이 되죠.
오늘 홈팀이 굉장히 잘 해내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만 한다면 홈팬들 서포트할 맛이 나겠는데요.
그렇죠. 힘이 나죠.
루드 굴리트! 살짝 머리로 돌리려고 했는데 옆쪽으로 나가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렇죠. 지금 타이밍은 나쁘지 않았습니다만 방향이 조금 틀어졌죠?
6분이 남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인저리 타임까지 하면은 뭐 시간은 아직 있는데요.
네, 멋진 인터셉트입니다. 자, 여기서 뚫렸으면 결정적인 패스가 됐을 텐데요. 골키퍼가 공을 손쉽게 잡아냅니다.
자, 한 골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의 이런 선방, 동점골을 만들 수 있는 동력을 또 만들어냈습니다.
측면으로 패스를 뿌려줍니다. 데일리 블린드.
정확한 크로스. 그대로 골! 대단합니다.
야, 다시 원점입니다. 두 골. 정말 순식간이네요.
해냈습니다. 동점골이 들어갑니다.
그렇습니다. 야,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죠? 기어코 보상을 받아냈어요. 와, 결국 동점까지 가네요.